네, 안녕하세요. 환경TV입니다. 기존의 대지방벽 빌드에서 약간의 위상과 스킬 트리 변경만으로 대지방벽의 발동 횟수를 증가시키고 번개의 타격 횟수를 늘림으로써 데미지 및 생존력을 극대화시킨 업그레이드 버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변경점 첫 번째, 네, 싹쓸바람을 뺐어요. 싹쓸바람을 빼고 회오리 갑옷을 선택했습니다. 자연의 경로가 발동을 했을 때 같은 카테고리 안의 반대 속성 스킬이 30% 확률로 공짜로 발동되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 싹쓸바람 사용 시에는 여기 옆에 이 카테고리 안에 있는 대지 스킬 바위가 공짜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회오리 갑옷을 채택함으로 인해서 요 카테고리 안의 대지 스킬 대지 방벽이 공짜로 30%의 확률로 발동이 되게 됩니다. 이것만 바꿈으로 인해서 대지방벽 발동 확률이 획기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대지방벽이 2에서 3연타가 가능할 정도로 말이죠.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변경점이었고요. 두 번째 변경점은 짓밟기 사용 시에 산사태의 발동을 이용해서 우리가 번개폭풍을 패시브처럼 달고 다니죠. 뭔가 공짜로 터지는 이 번개폭풍을 이용해 가지고 효과적이고 재미있는 플레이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지방벽 빌드에서 가속하는 위상을 빼고 여기 과충전된 위상을 넣었습니다. 과충전된 위상은 우리가 번개 피해를 주면 일정 확률로 적에게 과충전 디버프를 걸어가지고 그것을 타격을 했을 때 주위로 번개 데미지를 주는 위상입니다. 참고로 이제 과충전된 위상은 전설템에서 옵션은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데미지가 3분의 1 정도밖에 안 떠요.
대신에 힘의 위상에 있는 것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 확률은 낮지만 데미지가 레벨에 따라서 보정이 되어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저는 따로 구하지 않고 힘의 위상에 있는 과충전된 위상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판단을 하셔서 데미지를 원하시면 힘의 위상에 있는 것을 쓰시고 확률이 더 높았으면 좋겠다 하시면 전설템에 있는 20%짜리를 쓰시면 되는데, 저는 힘의 위상에 이제 나와 있는 과충전된 위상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이 지속 데미지가 아닌 모든 데미지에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면 더 많은 타격 횟수 및 데미지를 챙기실 수 있습니다. 위상 하나 바꾼 걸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스킬 트리도 약간 변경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찍었던 요 산사태 관련 3개를 빼고요. 짓밟기 관련 2개를 뺐습니다. 그럼 5포인트가 남죠. 5포인트를 이쪽에 투자했습니다. 원소 조합 하나, 끝없는 비바람 하나, 그리고 나쁜 징조 3개 이렇게 찍었고요. 이 몹이 상시 취약에 걸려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우리는 30%의 확률로 번개 데미지를 계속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데미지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사용 시에 미친 듯한 번개 이펙트와 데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위에 몹이 많을수록, 몹이 강력할수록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우리는 영혼은총의 피약성을 통해서 생존을 챙기게 되죠. 이렇게 많은 횟수의 타격을 챙김으로 인해서 짓밟기 사용 시에 끝없는 생명력 회복까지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두 가지 변경점을 확인하시고 적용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신다면 더욱 향상된 딜과 생존력 그리고 화려한 이펙트까지 챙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살짝 렉이 생길 수도 있는 점은 감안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